지금 아침마다 계란을 건강식이라 믿고 드신다면 오늘 내용만큼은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몇 가지 조합만 잘못해도 신장과 위장이 조용히 신호를 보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년간 시니어 식생활과 음식 궁합을 연구해 오면서 지금까지 수천 명의 식단을 분석하면서 반복적으로 마주친 충격적인 사실이 있어요. 바로 우리가 가장 건강하다고 믿는 계란이 잘못된 조합으로 인해 오히려 소화기관에 부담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심각한 건 세 가지 패턴이에요. 첫 번째, 아침에 계란과 두유를 함께 드시는 분들이 속불편을 호소하는 비율이 놀랍게 높습니다. 단백질끼리 경쟁하면서 소화 효율이 떨어지거든요. 두 번째는 더 무서워요. 계란 먹고 바로 감을 드시는 분들 중에 위장 트러블을 겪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감의 떫은 맛 성분이 단백질과 만나면서 위벽에 자극을 주거든요. 세 번째가 가장 위험한데 계란 드시고 바로 약을 복용하시는 습관이에요. 이게 약물 흡수를 방해하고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다는 걸 모르시는 분이 너무 많아요. 하지만 더 놀라운 건 이런 잘못된 조합을 피하고 올바른 파트너 음식들과 함께 드시면 같은 계란 한 알이 완전히 다른 보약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과 반쪽과 함께하면 소화가 한결 편해지고 늙은 호박과 조합하면 면역력까지 챙길 수 있거든요. 현장에서 반복해서 본 잘못된 조합 5가지와 계란을 보약으로 바꾸는 안전조합 7가지까지 한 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계란을 무엇과 함께 드시는지 스스로 떠올려 보시겠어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올해 일만 해도 비슷한 상담이 정말 여러 번 있었어요. 제가 특히 기억에 남는 사례부터 말씀드릴게요. 큰형님 뻘이신 69세 장모성님은 건강에 정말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이셨어요. 아침마다 삶은 계란 두 알을 꼬박꼬박 챙겨 드시고 속 편하라고 두유 한 잔을 꼭 곁들이셨습니다. 퇴직 후에 건강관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셔서 매일 똑같은 루틴을 지키고 계셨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배가 자주 더부룩하고 오후만 되면 힘이 빠진다고 하시더군요. 처음엔 나이 때문인가 싶어서 별다른 조치를 안 했는데 한 달이 지나도 증상이 계속되니까 걱정이 되셔서 상담을 요청하신 거였어요. 식사 기록을 함께 꼼꼼히 살펴봤죠. 알고 보니 장모성님의 식단 자체는 정말 좋았어요. 신선한 야채도 충분하고 간식도 과하지 않고 물도 잘 드시고 계셨거든요. 문제는 식단의 질이 아니라 음식들의 조합과 섭취 타이밍이었습니다.
계란과 두유를 동시에 드시는 게 소화에 부담을 주고 있었던 거예요. 바로 실천 방법을 제안했습니다. 두유는 오전 간식으로 옮기고 계란은 사과 반쪽과 함께 드시도록 했어요. 그리고 혈압약을 드시고 계셨는데 이것도 식사와 충분한 시간 간격을 두고 물과 함께 복용하시도록 조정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장모성 님이 정말 기뻐하시더라고요. 속불편감이 눈에 띄게 줄었고 오후 피곤함도 덜하다고 하시면서 왜 진작 이렇게 안 했나 싶다고 하시더군요. 또 다른 사례도 있어요. 72세 박영애님 경우인데 이분은 아침에 반숙 계란 하나를 드시고 바로 후식으로 단감을 즐겨 드셨어요. 가을철에는 거의 매일 이 패턴이었는데 어느 날부터 속이 쓰리고 소화가 잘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계란과 감을 드신 다음에는 꼭 물을 많이 마셔야 속이 편해진다고 하시는데 그게 바로 몸이 보내는 신호였던 거예요. 박영희 님께는 감을 식후 2시간 이후 오후 간식으로 옮기고 대신 아침 후식으로는 사과나 배처럼 부담 없는 과일로 바꿔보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계란도 반숙보다는 완숙으로 조리해서 위장 부담을 줄이도록 권해드렸어요. 2주 뒤에 다시 만났을 때 박영희 님이 정말 달라지셨더라고요. 속쓰림이 거의 사라졌고 아침 식사 후 컨디션도 훨씬 좋아지셨다고 하시면서 작은 변화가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든다는 걸 몰랐다고 하시더군요. 이런 이야기들이 정말 많아요. 대부분 음식 자체는 좋은 걸 드시는데 조합과 타이밍만 조금 잘못되어서 고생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 내용을 끝까지 들어야만 전체 흐름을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정말 간절히 부탁드려요. 왜냐하면 첫째, 지금 여러분이 하고 계시는 습관 중에 건강에 해로운 조합이 숨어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둘째, 같은 계란이라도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독이 될 수도 있고 보약이 될 수도 있다는 걸 정확히 알아야 하시거든요. 셋째, 끝까지 보시면 내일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려드리기 때문에 여러분의 건강이 확실히 달라질 거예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정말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장모성 님이나 박영애 님처럼 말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계란과 직접 연결되는 위험한 조합들과 반대로 안전하고 건강한 조합들을 하나씩 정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계란과 함께 먹으면 꼭 피해야 할 위험한 조합 5가지를 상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가장 흔하면서도 위험한 조합이 두유와 계란을 동시에 먹는 습관입니다. 아침에 계란과 두유를 한 번에 섭취하면 단백질 소화 효율이 크게 떨어져서 속불편이 자주 발생할 수 있어요. 이게 왜 문제가 되는지 설명해 드리면 계란의 동물성 단백질과 콩의 식물성 단백질이 위장에서 동시에 만나면 서로 다른 소화 효소가 필요한데 우리 몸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처리하느라 과부하가 걸리는 거예요. 한국식품영양과학회와 대한영양사협회 자료를 보면 콩에 들어있는 트립신 억제제라는 성분이 단백질 분해 효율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보고가 여러 차례 있었거든요. 특히 60세 이상에서는 소화효소 활동이 젊을 때보다 20에서 30% 감소하기 때문에 이런 조합이 더 부담스러울 수 있다고 나와 있어요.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리면 68세 박영수님은 아침마다 삶은 계란 한 알과 검은 콩 두유 한 팩을 동시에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셨던 거죠. 그런데 몇 달째 아침 식사 후마다 배가 더부룩하고 트림이 자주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동시에 먹던 습관을 시간차 섭취로 바꿔드렸더니, 그러니까 계란은 아침 7시에 드시고 두유는 오전 10시 간식으로 옮겼더니 일주일 만에 더부룩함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실천 방법은 간단해요. 계란 식사를 드신 뒤 최소 90분 후에 두유는 간식으로 분리해서 드시면 됩니다. 그러면 계란의 단백질이 어느 정도 소화된 상태에서 두유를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특히 주의하실 점은 소화가 예민한 날이나 몸이 피곤한 날에는 두유 대신 따뜻한 물이나 소화에 부담이 적은 과일을 먼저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은 계란과 음료를 지금 어떤 간격으로 드시고 계신가요? 두 번째 위험 조합은 계란과 감을 같은 식사에서 바로 이어서 먹는 패턴이에요. 감의 떫은 맛 성분인 탄닌이 계란의 단백질과 만나서 엉겨붙으면서 위장에 상당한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이 탄닌이라는 성분이 문제인데 단백질과 결합하면 소화하기 어려운 덩어리를 만들어요. 그래서 위벽을 자극하고 속쓰림이나 메스꺼움을 유발할 수 있는 거죠. 전통 한의학 자료와 현대 영양학 연구 보고서들을 보면 떫은 과일과 단백질 음식에 가까운 시간대 동시 섭취를 피하라는 권고가 일관되게 나와 있어요. 특히 농촌진흥청에서 발표한 식품조합 가이드라인에서도 감과 고단백 식품은 최소 2시간 간격을 두라고 명시되어 있거든요.
73세 김은자 님 사례를 보면 더 명확해져요. 이분은 점심에 계란 후라이를 반찬으로 드시고 후식으로 단감 한 개를 꼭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그런데 식후마다 속이 쓰리고 가끔 구역질까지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감을 식후 바로가 아니라 오후 3시경 간식으로 옮기고 대신 점심 후식으로는 사과나 배처럼 부담이 적은 과일로 바꿔드렸어요. 2주 뒤에 만났을 때 김은자 님이 속쓰림이 거의 사라졌다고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실천 방법은 이렇게 하세요. 감은 계란 드신 후 최소 2시간 이후에 간식으로 드시고 같은 식사 후식으로는 사과나 배, 귤처럼 탄닌 함량이 낮고 부담이 적은 과일로 바꿔주세요. 특히 위장 기능이 예민하시다면 떫은 맛이 강한 감은 양을 더 줄이시거나 아예 피하시는 게 좋아요. 계란 반찬 뒤에 지금 어떤 과일을 곁들이고 계신가요? 세 번째는 계란 드시고 바로 약을 복용하는 습관이에요. 단백질이 많은 음식을 드신 직후에는 일부 약물의 흡수율이 떨어지고 위장의 편안함도 크게 흔들릴 수 있거든요. 계란처럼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한 음식은 위에서 머무는 시간이 길어서 이때 약을 함께 복용하면 약물이 제때 흡수되지 않을 수 있어요. 식품의약품안전처와 대한약사회에서 발표한 복약 지침을 보면 대부분의 약물은 음식과의 상호작용을 고려해서 복용 시간을 정하도록 되어 있어요. 특히 혈압약이나 당뇨약 같은 경우는 음식과의 간격을 제품별로 다르게 지켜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거든요. 70세 윤정호님은 아침에 계란 하나를 드시고 바로 혈압약 두 알을 함께 복용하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그런데 가끔 속이 쓰리고 약을 먹은 후에도 혈압이 잘 조절되지 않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약물 복용법을 조정해서 계란 식사 30분 전에 충분한 물과 함께 약을 먼저 드시도록 바꿨더니 속불편도 사라지고 혈압 조절도 훨씬 안정되었어요. 실천할 때는 이렇게 해주세요. 약 라벨이나 설명서의 복용시간 지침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필요하다면 물과 함께 공복에 드시거나 식후 지정 시간을 정확히 지켜주세요. 특히 새로운 약을 시작하실 때는 복용 안내와 음식과의 간격을 메모해 두시는 게 좋아요. 지금 약과 식사의 간격을 얼마나 두고 계신가요? 네 번째 위험 패턴은 공복에 계란을 과하게 먹는 습관이에요. 아침 공복에 계란을 한꺼번에 두세 알씩 많이 드시면 소화 에너지가 한 곳에 몰리면서 오히려 하루 컨디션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공복 상태에서는 위산 분비가 적은 상태인데 갑자기 고단백 음식이 들어오면 소화기관이 급하게 대응하느라 부담을 받게 되는 거예요. 대한영양사협회에서 발간한 시니어 영양 가이드를 보면 60세 이상은 공복 단백질 섭취 시 양과 조리 상태를 신중하게 조절하라고 권고하고 있어요.
특히 아침에는 완숙 계란 한 알 정도부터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보면서 조절하는 게 좋다고 나와 있거든요. 66세 이창수님 경우를 보면 매일 아침 공복에 삶은 계란 두 알을 한 번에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시는 분이셨는데 아침마다 속이 무겁고 오전 내내 소화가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공복 두 알에서 한 알로 줄이고 대신 통곡물 밥 한 숟갈을 함께 드시도록 조정했더니 일주일 만에 아침 컨디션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렇게 실천해 보세요. 공복에는 반숙보다는 완숙이나 부드러운 스크램블로 조리한 계란 한 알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약간의 탄수화물을 함께 드시면 소화가 한결 편해져요. 특히 새벽 운동을 하신 직후라면 물 한 컵을 먼저 충분히 마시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아침 첫 끼에서 계란을 지금 몇 알로 시작하고 계신가요? 다섯 번째 마지막 위험 조합은 덜 익힌 계란을 상온에 오래 두고 드시는 습관이에요. 조리 후 시간이 오래 지난 계란 요리는 안전성도 떨어지고 소화 부담도 커져요. 특히 반숙이나 날계란에 가까운 상태로 조리한 걸 실온에 두시면 세균 번식의 위험이 높아지고 단백질 변성으로 인해 소화도 어려워지거든요. 식품의약품안전처 식품안전지침을 보면 계란 요리는 조리 후 2시간 이내에 냉장 보관하고 섭취 전에는 충분히 재가열하도록 권고하고 있어요. 특히 여름철이나 습한 환경에서는 1시간 이내로 더 단축하라고 되어 있거든요. 72세 오미경님은 주말에 미리 반숙 계란을 여러 개 만들어서 냉장고 문 쪽에 두고 일주일 동안 조금씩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편리하다고 생각하셨던 건데 자주 복부 불편감과 설사를 겪으셨거든요. 조리 즉시 밀폐용기에 넣어 냉장 보관하고 드실 때마다 충분히 재가열하는 방식으로 바꿨더니 복부 불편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안전하게 관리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조리 후 2시간 이내에 냉장 보관하고 섭취 전에는 전자레인지나 팬에서 충분히 재가열해 주세요. 그리고 껍질에 금이 간 계란은 절대 사용하지 마시고 바로 폐기하세요. 냉장 보관과 재가열을 평소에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이제 위험한 조합들을 피하는 방법을 정확히 알았으니 다음은 같은 계란이라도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몸에 보약이 되도록 만드는 안전하고 건강한 조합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계란을 진짜 보약으로 바꿔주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조합 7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사과와 함께하는 아침 조합이에요. 사과에 들어있는 풍부한 식이섬유와 비타민C가 계란의 단백질과 만나면서 소화와 흡수에 정말 좋은 균형을 만들어줘요. 사과의 펙틴 성분이 위장 운동을 도와주고 비타민C는 계란의 철분 흡수를 높여주는 효과까지 있거든요.
다만 치아가 약하시다면 사과 껍질은 얇게 벗기시거나 작게 썰어서 드세요. 실천 방법은 간단해요. 삶은 계란 한 알에 사과 반쪽을 곁들이고 물 한 컵을 꼭 함께 마셔주세요. 여러분은 계란과 어떤 과일 조합이 가장 잘 맞으셨나요? 두 번째로 늙은 호박과의 따뜻한 조합을 추천드려요. 늙은 호박에는 베타카로틴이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눈 건강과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주거든요. 계란의 단백질과 호박의 따뜻한 성질이 만나면 소화도 편하고 영양 흡수도 좋아져요. 하지만 신장 기능이 많이 약하신 분들은 호박의 칼륨 때문에 양을 조절하셔야 해요. 호박죽에 계란을 살살 풀어서 부드럽게 익혀주시면 아침이나 저녁 가벼운 식사로 정말 좋습니다. 집에서 가장 편하게 드시는 호박 요리법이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부추와의 균형 잡힌 조합이에요. 부추의 따뜻한 기운이 평소 속이 차갑고 소화력이 약한 분들에게 정말 좋은 균형을 만들어줘요. 부추의 황화합물이 계란의 단백질 이용률을 높여주는 효과도 있고요. 다만 저녁 늦은 시간에는 부추가 자극적일 수 있으니까 기름을 과하게 쓰지 마시고 가볍게 조리하세요. 부추 계란 볶음을 만들 때 한 접시 분량만 조리해서 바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부추를 어떤 방식으로 드실 때 가장 맛있으셨나요? 네 번째는 통곡물 한 숟갈의 놀라운 힘이에요. 소량의 좋은 탄수화물이 단백질 이용률을 크게 높여주고 포만감의 질도 훨씬 좋아져요. 계란만 단독으로 드시는 것보다 현미밥이나 귀리 같은 통곡물을 조금이라도 함께 드시면 혈당도 안정되고 에너지 지속 시간도 길어지거든요. 당뇨나 혈당 조절이 필요하시다면 양을 더 줄여서 조절하세요. 계란 한 알에 현미밥 반 공기나 오트밀 소량을 곁들이는 정도면 충분해요. 아침에 어떤 곡물을 함께 드시는 게 가장 편하신가요? 다섯 번째는 신선한 채소와 좋은 기름의 조합이에요. 올리브 오일이나 들기름 같은 좋은 기름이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도와주고 신선한 채소의 파이토케미컬이 계란의 영양소와 시너지를 만들어내요. 하지만 기름은 꼭 한 스푼 이내로 제한하셔야 해요. 과하면 오히려 소화 부담이 되거든요. 시금치나 토마토를 살짝 볶아서 스크램블 에그와 함께 한 접시에 담아 드시면 정말 완벽한 조합이에요. 어떤 채소가 계란과 가장 잘 어울리셨나요? 여섯 번째는 물과 시간의 적절한 간격이에요.
충분한 수분이 소화와 순환을 도와주는 건 기본이고 식사 전후의 물 섭취 타이밍이 정말 중요해요. 다만 카페인 음료는 위가 예민하실 때는 식후로 미루는 게 좋아요. 식전에 물 한 컵으로 위를 준비시키고 식후 30분 뒤에 따뜻한 물 몇 모금으로 마무리하는 패턴이 가장 이상적이에요. 물을 식사 전과 후 중에서 언제 드실 때가 더 편하셨나요? 일곱 번째, 마지막은 시간차 섭취의 원칙이에요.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적절한 간격을 두고 드시면 몸에서 더 잘 받아들이고 효과도 배가 되거든요. 하루 일정이 바쁘실 때는 휴대하기 쉬운 사과나 견과류를 미리 준비해 두시면 간격 조절이 쉬워져요. 계란 식사와 두유나 감, 약물 복용은 각각 다른 시간대에 배치하시고 무엇보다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세요. 오늘 일정에 맞춰서 이 간격들을 어떻게 나눠 보실 생각이신가요? 이제 위험한 조합은 피하고 좋은 조합은 활용하는 방법을 모두 알았으니 핵심을 한 줄로 정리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내용의 핵심을 정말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계란은 분명히 근육 유지와 눈 건강, 두뇌 기능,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되는 정말 훌륭한 식재료예요. 하지만 조합과 섭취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소화 부담만 커지고 좋은 영양소들이 제 역할을 전혀 못하게 되는 거죠. 잘못된 상식의 대표가 바로 영양가 있는 음식들을 한 접시에 모두 몰아서 먹으면 더 좋을 거라는 생각이에요. 하지만 올바른 관리는 각각의 음식에 맞는 적절한 파트너를 찾아주고 충분한 시간 간격을 지켜가면서 먹는 거예요. 위험은 어디서 커지느냐? 계란과 두유를 동시에 먹는 습관, 계란 드시고 바로 감 먹는 패턴, 약물과의 무심한 동시 복용, 공복의 과도한 섭취, 그리고 덜 익힌 계란의 부적절한 보관에서 커지는 거예요. 반대로 효과는 어디서 배가 되느냐? 사과와의 아침 조합, 늙은 호박이나 부추 같은 따뜻한 재료와의 만남, 통곡물과 신선한 채소의 균형, 그리고 충분한 물과 적절한 시간차 섭취에서 배가 되는 거거든요. 그럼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 세 가지를 제안해 드릴게요. 첫째, 내일 아침 식탁에서 계란은 한 알만 사과 반쪽과 함께 그리고 물 한 컵을 꼭 곁들여서 시작해 보세요. 둘째, 평소에 계란과 함께 드시던 두유나 떫은 과일, 약물들은 최소 90분에서 2시간 정도 시간차를 두고 분리해서 드셔보세요. 셋째, 계란을 조리하신 후에는 2시간 이내에 냉장 보관하시고 드실 때 꼭 충분히 재가열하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내일은 오늘과 똑같은 원칙을 그대로 반복해서 자연스러운 습관으로 굳혀나가시면 됩니다.
한 번에 모든 걸 바꾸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천천히 적용해 가세요. 여러분은 오늘 알려드린 내용 중에서 어떤 조합부터 바꿔보실 계획이신가요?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그리고 실천해 보시고 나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도 나중에 꼭 공유해 주시면 다른 시청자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